전라도 구석구석 전라도의 숨은 매력을 찾아 떠나는 시간 전매청입니다. 자, 이번 주 저희 전매청 전라도에 또 어떤 숨어있는 매력의 가치를 불어넣을지 하나하나 살펴봐야 될 텐데요. 첫 번째 순서 두루마리닷컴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세아 씨의 활약이 돋보이는 그런 순서인데, 자, 이번 주는 또 어디를 어떤 키워드가 오늘은 또 문양이네요.
네. 띠로리.
무슨 그림을 그려왔는데 이게
네. 이 유추하는 걸로 우리가 연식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미음자인 것 같아요. 미음자가 맞았다.
어머, 왜, 무슨 소리예요? 지금 상평 통보하고 싶었잖아요. 어머, 진짜.
상평통보를 잘 몰라서 이게 뭐라고 좀 유추를 하시나요?
정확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예, 상평도.
역전.
예.
엽전일 것이다.
예.
상상하다 보면 이게 동그라는 게 이제 지구예요, 지구. 근데 지구 안에 약간 문처럼 있잖아요. 그러면 이 코너가 사실 이렇게 과거로 여행 가는 거잖아요, 역사를.
오.
그래서 이게 과거로 가는 타임머신처럼 문이야. 과거로 가는 문이야.
과거의 문이 열린다.
아니.
이야, 우와, 안드레 씨는 적어도 IQ 150 이상이에요, 무조건.
오. <laughs>
200, 200.
상평통보가 뭡니까, 상평통보가.
상평통보 상자 꺼내지도 않은 자기가 꺼냈으면서 뭘 나보고 뭐라고.
나 역전이라고 하려다가 아까 뭐 나이 나왔다고 들어갔는데.
네. 네. 과연 이게 과거로 회귀하는 그런 문일지. 자, 두루마리닷컴 확인하겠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정말 키워드가 갈수록, 날이 갈수록 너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좀 제발 쉬운 것 좀 주세요. 오늘 좀 쉬운 것 좀 가자요. 뭡니까, 오늘의 키워드? 아니, 대뜸 사직 봉투를 내미는 거예요.
작가님, 왜 그만두시라 그래요?
<laughs> 오늘 마지막 방송이군요.
그만두지 말아요.
쉬운 거 달라고 했다고 사직 봉투를.
어디 갈라 그래? MBC 갈라 그래? SBS 갈라 그래?
진짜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요.
왜 힘들게 해가지고 왜 사람을 그만두게 만들어? 왜? 왜 그만둬? 아니 근데 이거는 국장님한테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나한테 사직서를 내 근데? 내가 갖다 전달해줘요? 나 때문에 그만두는 거예요 혹시?
아니,
나 때문에 그만두는
아, 왜 또, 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좀 짓궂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괜히 반성하게 되는 키워드더라고요.
나 때문에 그만두는
많이 괴롭혔죠, 우리 제작진을.
<laughs>
오늘 찾아야 될 게 바로 그겁니다.
사직. 뭐 줄임말인가?
한 글자가 뭔 것 같아서.
사직구장은 알아, 사직구장. 우리가 야구장, 사직구장 그건 아는데 사직 작가님 또 사직서 쓰셨으니까 오늘의 키워드를 찾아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오늘 그러면 지역이 광주인가요?
오늘도 저기 퇴근.
오.
갑시다. 자, 사직. 뭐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쭤보면 금방 맞출 수 있겠죠. 가시죠. 근데 뭐 금방 맞추는 키워드를 준 적이 없는데. <laughs> 자, 오늘 키워드 수소문을 하기 위해서 찾아간 곳은요. 새벽을 깨우는 상인들의 활력이 넘실대는 남광주 시장입니다.
아.
와, 시장 구경에 푹 빠져 있었을 때요. 이렇게 저를 불러 세우셨어요.
저희 전라도 매력청 촬영 왔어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저 동글동글한 거 저거 먹으면 왠지 생각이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어, 핑크색, 핑크색.
뭐가 생각이 나요?
아, 일단 당이 좀 들어가야죠. 색깔대로 먹으면 생각이 아니 날 수가 없죠.
와, 색깔별로.
예.
예.
글자도 세 글자니까 하나씩 먹을 때마다 생각이 날 수 있어요. 세 개 주셨어요, 지금.
음.
아, 이거리로 나온 이건 지금 막 나온 거예요? 아, 시장에 오면 이렇게 구경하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 어, 어.
생각나나? 이렇게 저 떡도 주셨는데 우리 어머니 떡집 홍보할 수 있는 시간 10초 드릴게요.
아니요, 나 요것이요. 반찬이요. 반찬이요.
대박! 아니, 옆가게 사장님이셨어요.
그럼 나뭇잎 떡을 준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당연히 제가 엄청 예뻐서 떡을 주시겠거니 했는데
어, 어,
옆집 것 좀.
와, 세상에. 졸지에 떡 서리한 꼴이 된 거예요, 지금.
어, 음.
어머니 떡상이 아니에요?
반찬.
아니, 떡 왜 나한테 주신 거예요?
아, 이웃제라서 같이 막. 아, 얼마나 친하시면.
정말 이웃사촌이네요. 예. 아, 뒤에 계시는구나.
네. 혹시 어머니
뭐요? 나 무섭네.
이거 아세요?
<laughs> 빼내볼게.
이거 아시냐고요?
사직?
사직땡. 한 글자가 더 있어.
사직. 그래? 사직서 써볼판이야, 앞으로?
역시 사직서가 나오죠, 또.
사직서. 광주에서 유명한 사직땡.
그래?
응, 뭐예요?
나는 몽골에서 와갖고 코리아를 잘 몰라.
어, 어머니 몽골 분이세요?
<laughs>
어.
어?
말 타고 18살에 왔어, 돈 벌러.
어머, 진짜요, 어머니?
아, 말 타고.
이제 다시 이제 몽골로 돌아갈 판이지.
<laughs>
몽골어. 꽃이 다 크게시 하라히.
몽골어? 오랫동안 코리아에서 살았다 보니까 우리 말도 잊어버렸어, 이제 언어를.
<laughs> 아니, 근데 몽골을 잊어버릴 수가 있나요?
내 고향 이제 잊어보려고 했는데 다시 내 고향 찾아가야겠어.
아, 그럼 몽골 말로 안녕하세요는 뭡니까? 아무리 그래도 기본 인사를 모르실 리 없잖아요?
그냥 몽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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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골.
몽골, 몽골이 뭐예요? 몽골, 몽골.
장난했구만.
장난하신 거예요.
이렇게 젊은 사람이 순진한 사람 있을까?
제가 좀 많이 순진해요. 제가 저 말을 다 믿었다니까요.
말 타고 왔다는 때부터 우리가 안 믿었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머니 혹시 사직을 아세요? 사직? 광주에서 사직이라는
사직공원?
사직공원, 예. 아니, 근데 저기 한자라서.
다들 사직공원 얘기하시길래요.
예.
일단 사직공원으로 가봤습니다.
대체 이곳에 뭐가 있다는 건지 제가 일단 전망대에 올라서 도심을 샅샅이 살펴봤는데요.
전망대 타워에 올라갔거든요.
예.
글쎄, 특별한 뭔가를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아무리 살펴봐도 사직이라는 지명도 하나도 안 보이고 도로명도 하나도 안 보이고 사직하고 관련된 어떤
거기가 사직이잖아요, 지금. 사직. 네. 거기 있는데.
사직동인데.
없어요.
제가 힌트를 하나 더 드릴게요.
힌트 추가! 힌트요? 아, 제가 사실 좀 뭐 준다고 하면 겁부터 나요, 이제는.
아, 정말 사직이라는 이 두 자가 너무 지긋지긋해질라 그래요, 지금. 이건 또 뭐예요? 사직이라고 안 쓰고 사자만 썼네?
제작진이 준 봉투에 각각 사와 직이 쓰여 있었는데요.
이건 뭐야?
사 봉투엔 이렇게 흙이 들어있었고요.
흙이 있고, 아, 쌀이
직 봉투에는 쌀이
쌀이잖아요.
있겠는데.
들어있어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기 사직공원에서 사람들에게 여쭤보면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흙과 쌀이라.
아니, 힌트를 딱 받으면 알 수 있는 걸 줘야 그게 힌트지. 이게 힌트 때문에 더 어렵고 더 헷갈려. 왜 이게 어떻게 힌트냐고! 이게 힌트냐고!
아니, 왜 흙을 덜
이게 힌트냐고!
도망가가지고.
아, 정말 놀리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진짜.
나 때문에 그만두는 거예요, 혹시? 아버님 혹시요, 사는 흙이고 직은 쌀이라고 하는데 이 사직공원에 이 흙하고 쌀하고 관련된 걸 혹시 아세요?
모르겠네.
아, 조금 어려운데.
여기 매일 오시지 않으세요?
예.
어렵죠?
예.
김세아인가?
아, 맞습니다.
오, 여러분 제 인기가 이 정도예요.
사직은 사직단 그 제사 지내는 데가 있어갖고 사직단인데?
단, 네모.
어? 사직단? 그게 뭐 하는 데예요?
제사 지내는 거 당군신아
제사 지내는 곳이 이 공원에 있다고요?
그래서 사직단. 제사를 지내는 것이 사직단이라고 여기.
아, 사직단이 있어서 사직공원이었네. 맞아요?
아, 와우, 드디어 찾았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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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설사님이시다.
그 유명한 세아 언니.
아, 예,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선생님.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요, 지금 사직공원에 사직단이 있고, 또 사직단하고 이 쌀하고 흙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는 하는데, 대체 사직단은 뭐고, 이 쌀과 흙은 뭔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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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 사직이란 말은 토지의 신하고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냈던 단이 있어요. 제사단이.
네.
그래서 사직공원이란 이름의 유래가 된 곳이에요.
이 쌀의 신과 흙의 신에게 제사를 지냈다고요?
네.
보통 조상님께 제사를 지냈죠.
아, 그래서 저걸 갖다 줬구나.
이제 조선시대에는 종묘라는 서울에 있는 큰 종묘에서 그 조상들에게 신을 드리고 각 읍면에는 나라와 풍년을 기원하는 사직단을 모셔놓고 사직단에서 토지의 신하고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지는 사직단이 있어요.
네.
전국에 350여 개의 사직단을 설치했대요.
이게 바로 그 제를 지낸 사직단입니까?
네.
아니 근데 건물이 소실됐나 봐요. 다 불에 타버렸나 봐요. 건물이.
그러게요. 예.
아이고 어떻게 뭐 전란에 불타 없어진 겁니까?
아니요. 사직단은 원래 토지의 신하고 곡식의 신에게 자연의 신에게 지내는 제단이잖아요.
네.
그래서 인위적인 지붕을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 한양에서는 경복궁을 중심으로 동쪽에 사직단, 서쪽에 이제 종묘를 세우고 지방에서는 읍성 밖에 서문에다가 오리 이내에 이제 사직단을 세운다는 원칙이 있어요.
아, 저 정사각형이군요.
둘레 25보, 높이는 2.5자, 뭐 계단은 3단, 또 담장은 이우라는 저 넓은 담장으로 두르고 4개의 홍살문을 세워서 여기는 신성한 지역이라고 영역 표시를 하고 저희 단 위에다 단을 차리고 제물을 바치죠.
네. 네.
제물은 다 혈제락해서 소, 돼지, 양 살아있는 동물 이렇게 해서 쌀, 배추, 무 모든 거를 생물로 제를 지냅니다.
네.
매년 2월, 8월이면 광주 사직단에선요, 목사를 제주로 세우고 풍년을 기원했다고 합니다. 이 사직제는요, 삼국시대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농업 중심 국가에서 민생의 근본이었던 땅과 곡식, 민심을 다독이기 위해 왕이 직접 제주가 되어 나라의 태평과 국민의 평온함을 빌었는데요. 이런 연유로 조선왕조가 개국했을 때도 가장 먼저 사직단을 지었다고 합니다.
네. 사직공원은 광주에서 워낙 유명한 곳이니까. 근데 사직단이 있다는 걸 사실은 몰랐어요.
네.
예. 보니까 정사각형 큰 사각형이던데 이 동그라미는 뭘 의미할까요?
예. 원래 그 동그란 것이 하늘을 의미합니다. 예. 그리고 네모지기는 땅을 말해요. 이걸 이제 전문 용어로는 천원지방이라고 그래요. 그 원리를 해가지고 사직단도 네모지로 딱 돼 있는 겁니다. 땅의 원리로. 거기에 이제 홍살문 있었죠. 바깥에 또 네 개.
아까 그 네 군데.
예. 그게 빨간색이에요.
예.
붉은색으로. 신성한 구역을 표시할 때 빨간색인데 이 다른 사람이 침범하다든지 잡기들이 오면은 화살로 싸겠다 해갖고 우게가 화살 모양이 있는 거예요. 예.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사직동이 여러 군데에 있었어요. 서울 종로구에도 있고.
아, 맞아요.
부산 동래구.
부산에도 있고. 예.
강원도 삼척시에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전 다니면서 어머 이름이 같네 이 정도만 생각을 했지 이렇게 사직동이 이런 의미가 있는지 정말 오늘 처음 알았네요.
다 일단은 광주 사직단은 정말 의미가 깊습니다. 호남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복원된 곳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드라마, 사극 보거나 책을 보면은 전하 종묘 사직을 보존하옵소서 전하 하잖아요.
맞아요, 아, 아까 서울의 종묘.
그렇죠.
지방의 사직.
종묘는 조선시대 왕하고 왕비의 신주를 모시는 곳이 종묘고요. 사직은 방금 전처럼 곡식과 땅의 신에게 이렇게 국가적인 제사를 지내는 장소인 거죠.
예.
그러니까 종묘 사직은 그냥 국가 자체를 표현하는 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아, 오늘 처음부터 역사 공부 열심히 하는데요. 네.
우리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그 국기 보면 밑에 노란색이고 위에 하늘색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노란색은 토지예요. 밀. 위에는 하늘이고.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토지, 그러니까 흙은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요. 그러면 이렇게 막 흙을 던지나 그게 아니에요. 토지와 곡식을 소중하게 좀 다룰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이거 소중하다.
사직단 얘기를 오늘 처음으로 살펴봤는데 아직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니까 그 사직단에는 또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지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예.
언제부턴가 사람들 기억에서 희미해졌던 사직단, 그 숨겨진 뒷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광주는 1894년에 훼손이 됐어요.
왜요?
예. 일본이 이제 문화 말살 정책으로 1920년대에 들어오면 전국의 사직단을 다 훼손하고 공원화시켜요.
그래서 저기도 공원으로 만들어 버렸을까?
네.
저쪽 길 건너에 광주공원 있죠.
네.
광주공원이 1913년도에 세워진 광주 도시공원 1호거든요.
네.
사실은 그것도 내면으로 들어가면 일본이 신사를 세우기 위한 공원을 조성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1924년 소와 천황의 히로히토 왕자의 결혼 기념물로 이 신공원을 조성을 했어요.
네. 창경궁도 창경원으로 해서 동물원을 만들고 정말 그런 몹쓸 짓들을 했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네.
일제가.
그리고 이제 70년대 초에 이 자리가 사직 동물원의 정문이에요.
동물원이 있었죠. 네, 광주에.
70년 동안 동물원을 운영하다 91년에 우치로 이사가자 94년에 복원을 했죠. 그런 아픈 현장입니다.
사직단의 격을 낮추려던 일제의 계략은 통하고 말았습니다. 1960년대 말 사직단을 헐고 동물원을 세운 건데요. 사직공원이 호남 최고의 유원지가 되면서 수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사직단의 의미와 역사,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
그리고 사직공원의 옛 모습이 남아있는 곳을 제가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 제가 사직단을 좀 둘러보다가 이 주변에 또 사직단만큼이나 역사가 있는 장소가 있다 해서 이곳을 찾아왔는데 이곳은 어떤 장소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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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이 광주 시민이 누구나 쏠 수 있는, 누구나 운동을 할 수 있는 활터입니다.
아, 활터가 저기 있구나.
관덕정.
예.
관덕정이라고, 예, 우리가 덕을 쌓아가지고 활을 쏘라, 그런 의미로 관덕정이라는 그 우리 선배님들이 명칭을 붙여줬어요.
관덕정. 네. 아.
광주의 대표적인 국궁장 관덕정.
와.
이곳의 연원은 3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신숙주가 쓴 희경루기에 따르면 지금의 충장로 인근에 활쏘기를 수련하던 사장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 역사가 이어진 곳이 바로 오늘의 관덕정입니다.
이야.
궁사의 후예들답게 전국 궁도대회 우승자들을 배출할 만큼 실력이 아주 뛰어나대요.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관덕정의 이 활터를 찾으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몸이 찌뿌둥하다가도 활만 쏘면 몸이 딱 제 밸런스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네.
혼자 나와서 조용한 시간에 나와서 자기 수련을 위해서 쏠 수 있고 온갖 그 잡생각이 사라지고 오로지 관에만 집중하고 하면서 쏘는 거죠.
네. 네.
자, 저도 한번 도전해 봤는데요.
씨름
아, 요거 제가
자, 뭐 씨름 삽박했다고요? <laughs> 관덕정 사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준비를 해봅니다.
똑같은 생각.
예.
자, 어때요, 여러분?
네.
폼을 보세요.
네.
야, 뭐 기보배 선수 버금가지 않습니까? 나오죠, 나오죠. 자세 나오잖아요.
김보배 그만?
저기 앞에 공 보여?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 앞에.
활을 5발 쏴서 한 발만 맞추면 다음 주 키워드 안 찾아도 되고.
네.
아, 말도 안 돼. 저거 어떻게 맞춰?
할 수 있어요? 과연?
못해요.
5발 다 맞추면. 5주 연속. <laughs> 5주 연속 키워드 안 헤매고 그 앞에서 촬영하기.
5주 연속?
이야. 자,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봤습니다.
거기까지 못 날아가.
그런데요, 이게 가깝다고 이게 쉽게 봤는데,
거기까지 못 날아가.
안 돼.
어머 세상에. 이게, 어머 세상에.
어디로 가긴 가나요, 지금?
아, 결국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어요.
아, 쉽지 않아요, 저게.
다음 주도 열심히 키워드를 찾아 전국 방방곡곡을 헤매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더라고요. 나라와 백성을 위한 신성한 기도터, 광주 사직단. 한때 광주 시민들의 추억의 장소로 탈바꿈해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 옛날 사직공원의 추억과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하던 사직단의 그 오랜 역사도 더 오래오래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직단이 있는 광주의 사직공원의 의미를 살펴봤는데 70, 80년대를 살아오신 분들이라면은 광주의 사직공원 정말 하나 이상의 어떤 추억을 다 가지고 있지 않을까.
저도 애기 때 저기 동물원에 갔던 기억이 나요.
애기 때?
예.
대학생 때 아니에요?
아니요.
대학생 때가 <laughs> 다 커서 갔을 것 같은데.
동물원에 거기를 구경 보러 갔어요. 근데 여러분 3월에서 4월 되면은 벚꽃이 장관입니다.
아,
저기가. 그래갖고 그걸 보러 온다고 시골에서 버스를 대절해갖고 구경도 왔었습니다.
그 정도로.
근데 저거 이제 가슴 아픈 게 1906년에는 저기다가 또 포대까지 설치했어요.
아이고야.
어떻게 보면은 가슴 아련하니 그런 아픔의 장소도.